아버지는 조폭들의 위협을 받았다. 조영수 작곡가가 민호 아버지에게 이천오백만 원의 빚을 갚았다. 조영수 작곡가 민호 생활에 폐 끼치지 말아주세요. 왜 황민호 가족이 조폭에게 위협받았는가? 다음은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어젯밤에 황민호의 아버지가 흉기로 무장한 조폭들의 위협을 받고 집으로 들이닥쳤다는 소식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널리 퍼졌습니다. 이것은 어제 오후 일곱 시에 황민호 가족이 식사를 하던 중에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때는 조영수 작곡가도 황민호의 집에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지난 일월 십사일 오후 일곱 시에 사에서 오 명 정도의 조폭 일당이 갑자기 문을 두드리고 황민호의 집으로 들이닥쳤습니다. 이 갱스터들은 날카로운 막대기와 칼을 가지고 다닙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아빠의 이름인 황민호를 부르더니 문을 부수고 집에 침입했습니다. 그들은 황민호의 아버지가 이천오백만 원의 빚을 갚지 않으면 그들이 집을 부수고 더 나쁜 일을 벌이겠다고 협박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모두가 매우 무서웠습니다. 심지어 황민호는 너무 무서워서 기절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침착함을 유지한 사람은 조영수 작곡가뿐이었다. 조영수 작사가는 조폭들이 매우 위험해 보이자 황민호 가족에게 이천오백만 원의 빚을 갚고 조폭들이 다시 찾아와 황민호 가족의 삶을 망치는 것을 금지한다고 했습니다. 조폭들이 떠난 후에 민호의 아버지는 조폭들이 자신의 집을 부수러 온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약 한 달 전에 황민호의 아버지는 아내가 위험한 병에 걸리고 치료비가 거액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마자 아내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지인들에게 돈을 빌려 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황민호 집안의 친척들도 부자가 아니어서 황민호 아버지에게 빌려줄 돈이 별로 없었습니다. 급한 상황에 황민호 아버지는 조폭에게 월 십 퍼센트 이자로 대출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황민호의 가족은 늘 곤경에 처해 빚을 갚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조폭들이 빚을 갚기 위해 집에 찾아왔습니다. 황민호 가족의 이야기를 듣고 조영수는 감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민호와 그의 가족이 너무 불쌍하다고 느껴 민호의 가족에게 이천오백만 원 주었고 돌려주기는 필요 없습니다. 민호의 아버지는 가족을 많이 도와준 조영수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황민호 가족의 이웃과 현재 연락을 취하고 있으며 황민호 가족의 근황을 좀 더 면밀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도 기대해주세요.